이 영상에는 이코, 완다와 거상, 그리고 라스트 가디언에 대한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This video includes spoilers for Ico, Shadow of the Colossus and The Last Guardian.
여왕성에 갇힌 이코와 요르다가 그곳을 벗어나기 위한 여정을 담은 작품 이코. 완다가 모노를 살리기 위해 거상과 직접 맞선다는 이야기의 완다와 거상. 소년과 개새 토리코가 각각 마을과 둥지로 돌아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 더 라스트 가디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 이 세 작품의 공통점은 우에다 후미토를 필두로 하는 이른바 팀 이코가 만든 게임이란 점이죠. 그만큼 서로가 서로를 많이 닮았는데요. 현대미술을 전공한 감독의 영향으로 세계관에 대한 설명을 최소한으로 하며 여백을 유저들의 상상에 맡기는 방식의 스토리텔링은 팀 이코가 가지는 고유한 색깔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작품이 어떻게 이어지나 하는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고, 그보다는 그 속에 담고 있는 의미에 대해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세 작품에선 서로서로 비슷한 모양의 오브젝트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이코가 입고 있던 옷차림은 완다의 그것과 매우 유사하고, 완다가 도르민과 함께 봉인된 최후의 연못과 동일한 모양을 라스트 가디언에서 볼 수 있죠. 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축물의 디자인까지 흡사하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확실히 세 작품이 같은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다고 볼 수 있는 증거들이며, 그만큼 공통된 주제의식을 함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죠. 이코, 모노, 소년은 모두 거대한 antagonist에게 제물로 바쳐질 운명을 지닌 자들입니다. 이 비극적 운명은 세 작품에 모두 등장하는 소재, 뿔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어 보이는데요. 뿔이 난 이코는 그 이유로 인해 제물로 바쳐질 운명이었고, 이에 대항해 여왕을 쓰러뜨리자 비로소 뿔도 함께 부러집니다. 처음엔 뿔이 없었으나 도르민의 뜻, 운명을 받아들일수록 뿔이 자라난 완다는 결국 모노 대신 자신을 희생하게 되었고요. 우연한 사건으로 뿔이 부러진 토리코는 계곡의 지배자의 조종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죠. 반대로 다시 자란 뿔로 인해 여정 중간중간 원래 운명이었던 노예로 돌아가 소년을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즉 뿔은 운명, 그것도 아주 비극적인 운명의 힘을 상징하고 있으며, 각 작품의 주인공들은 바로 이 운명에 대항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재미난 점은 각 작품에 선택받은 자들과 함께 힘을 합치는 이들은 오히려 antagonist 측의 인물이란 점입니다. 요르단은 여왕의 딸이었고, 완다는 결국 도르민의 현신이 되었고, 토리코는 계곡의 지배자의 노예였죠. 저는 여기서 고전 로미오와 줄리엣이 떠올랐습니다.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비극적 사랑. 그리고 이에 대한 결론이자 또 하나의 키워드, 사랑의 다른 말이 다름 아닌 희생이란 메시지죠. 요르단은 결국 자신을 희생하며 소년을 성 밖으로 탈출시켰고, 완다는 스스로 도르민의 현신이 되어가며 모노의 생명을 되찾아 주었으며, 토리코는 동료 독수리들과 마을 주민들에게 맞서가면서도 소년을 구하려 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세 작품을 관통하는 메시지, 뛰어넘기 힘든 난관과 운명도 사랑과 희생을 통해 극복할 수 있다는 게 이 작품들을 통해 대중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바는 아닐까요? 어쩐지 이 작품들이 왜 힐링 게임인지 그 이유를 알 것도 같죠. 앞으로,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앞으로! 현재 차기작을 준비 중이라는 개발진들. 이천십오 년 젠 디자인이란 이름의 회사로 독립한 팀 이코의 다음 프로젝트가 매우 궁금해집니다. 겜승전결이었습니다.